오, 오호. 뭐야, 우와, 하우, 씨, 뭔데 이거. 안녕하세요, 구름규릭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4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전 8시 38분, 영상 1도네요. 오늘은 또 바다를 한번 가보려 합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잔잔한 바다 그윽한 물결, 우리를 부르는 고요한 미소. 날씨도 챙겨서 출발해. 신나는 하루
아따, 오랜만에 짜장이네. <laughs>
이거 보고 그것도 보고 싶대. 그거 먼저.
가는 길에 방파제가 보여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떨지. 아따, 바다입니다, 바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조용한 바닷가. 뭐가 되려나. 일단은 삼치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하다가 안 되면 또 종목을 바꾸거나 해야 되겠습니다. 합사 1.2입니다. 지나가다가 방파제가 보여서 몇 번 해보고 되면 하고 아님 말고요. 루어가 그게 편하죠. 릴은 1000번이고요. 뭐 1000번만 해도 뭐 충분할 것 같아서. 아, 날이 찹니다. 바람도 세고 뭐라도 물어주면 좋겠습니다.
이런 씨. 반대로 꼈네. 아니. 한장없네. 마음만 바보구나. 다음에 해볼까? 어떤 루어가 좋을까? 아, 요것도 하나 써볼까? 구명조끼도 있고, 또 안전을 위해서 낚시는 항상 즐겁습니다. 40g, 10g, 3.6g. 일단은 작은 걸로 한번 해보고 상황 봐서 또 진짜 실수로 하나 걸기를. 자, 네, 다섯, 여섯, 일곱, 쉽지 않네. 여기는 물색이 너무 탁한데. 하하, 낚시방이 없을까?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미끼를 좀 사야 되겠는데 물색이 탁해서 루어가 안 될 것 같아서요. 미끼를 좀 사야 되겠습니다. 낚시가, 아, 건너편에 있구나. 종목을 좀 다르게 해야 되는데 찌바리를 해야 되겠네. 찌낚시를 하려면 일이 많죠.
설마 떨치에 쓸 일이 있겠나마는 혹시 몰라서. 준비 끝. 바다 떨치를 안 가져와서 아쉬운 딴에 설마나 쓸 일이 있겠냐마는 준비해야 됩니다. 사진이나 찍자. 아, 바다 좋다. 한번 던져서 라인 정리도 한번 하고. 아, 근데 막 미끼 완전 돌덩인데 이거. 하하하, 짠다. 물을 좀 섞어야 되는데. 아, 이 돌덩이로 짠다. 하하하. 완전 돌덩인데 손의 온도는 일단 던져서 라인 정리 좀 합니다. 수심도 좀 줄여야 될 것 같고요. 10m 이상 해놨는데 라인 정리도 한번 합니다. 떴는 거기에 또 냄새가 나기 때문에 조금 왼쪽으로 쉬어거나. 하하. 야, 그만 먹어. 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뭐지? 망상어인가? 뭐야? 와, 이 고등어인데? 어, 숭어구나. 자, 어이, 방어다. 에이씨. 방어 때였어? 이런. 잠깐만 살려줄게. 기다려.
방어대였나, 그게? 야, 이거? 응. 됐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아이, 덥다. 아, 이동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약 300m 앞 오른쪽 4시 방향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2시. 먹었는데. 어호. 어디로 갈까요?
있습니다.
어디가 좋을까? 아, 안녕하세요. 여기 낚시해도 되는가요? 여기서 낚시해도 되는가요?
예, 뭐, 이어서는 안 쓰지.
아, 아이고, 뭐가 좀 잡히려나 보자. 입질인 것인가? 그렇지. 고등어인가? 잘 다 살아. 뭐야? 으아, 망상어. 아, 옆으로 옮겼구나. 입질을 하는데 안 걸린다. 걸리냐? 그래. 아이고, 메가리구나, 씨. 아, 미끼를 써야 되겠다. 아니, 이거 옆구리 걸렸구나, 이런, 씨.
오, 오호. 뭐야, 우와하우, 씨, 뭔데, 이거. 아이고, 황어구나, 씨. <laughs> 아, 여기서도 황어를. 아, 아이고, 씨. 여기서까지나, 와우, 라인 터진다. 이야, 씨, 힘은 막 끝장인데, 야. 아이고, 씨. 아이, 또 지금 묻히기 싫은데. 아, 야, 참. 아, 여기도 황어가 있구나. 삼켰어, 또. 또 어디네. 잘 가. 아이고, 손맛은 좋은데. 저게 맛이 없어서. 밑밥을 쳤더니 저놈이 됐나. 어? 맛이 별로 없네. 시원한 많이 잡히는데. 메가리 같은데. 야, 이러면 저 따먹어 먹어야 되나, 이거? 어쩌더라. 이렇게 거친 파도에 안에 좀 좋은 게 들어올 텐데. 그렇지. 이것도 뭐야, 황어야? 와우! 황젓이 또 황어인데? 하하하하. 어허, 사이즈 좋은 황어네. 손맛은 좋구나. 하나 나오세요. 우와하. 그래. 손맛 감사. 야, 그렇지. 아이고야. 저놈들이라도 물어줘. 손맛이 좋네. 아, 시원 따네. 뭐냐? 망상어.
오호, 오호, 광어인가 또? 왕상어인가? 뭐지 이거는? 우와, 이거야. 뭐냐 너는? 우와, <laughs> 손맛 좋구나. 뭐냐? 고등어구나. 우와, 고등어가 또 들어왔구나. 밑밥을 치니. 야, 가라. 밑밥을 계속 치니 또 고등어가 들어오네. 이제 가야 될 시간이지. 그렇지. 그래도 또 요거구나. <laughs> 오늘 양껏 잡는구나. 가야 될 시간인데 난리 났구나. 뭐야, 뭐냐. 오, 이거 고등어가 또 나오긴 나오네. 고등어가 밑바닥에 있구나. 란마리 고등어는 어디다 선다. 날이 추워서 고등어들이 물밑에. 가만히 있어봐, 좀. 살려줄게. 그렇지. 오호, 어이구야. 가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찹다, 날이. 아이고, 요거 하나까지 다 죽어야 돼. 아는 듯. 청소를 잘해야 됩니다. 으짜! 저는 담배를 안 태우는데 또 누가 담배를 버려갔네.
안 온 듯 놀다 갑니다. 저녁에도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아유, 추워서 갑니다. 또 잘 놀고 돌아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우리 집 가자. 나나나나나나. 이상하다. 대기방을 좀 사갈까?
잔잔한 바다 그윽한 물결 우리를 부르는 고요한 미소 다시 도구 챙겨서 출발해.
안녕하세요.
신나는 하루 파도가 인사해. 아침 햇살 속에 몸을 맡기고 바닷속 새로운 세계 탐험해. 물고기 친구들을 만날 준비 기대 가득한 맘 두근두근해.